겉절이 김치 담그자.
당근은 채 안 썰어도 돼?
아, 있으면 좋지. 근데 굳이 매운 김치 넣으려고?
아, 물어보는 거야. 자기 하니까.
아, 난 안 넣어.
아, 그래? 사과는 껍질만 깎으면 되나요?
껍질 깎고 안에 씨만 빼.
네. 요거 약간 물러갖고 이거 쓸게.
아.
어?
어, 나 미쳤나봐.
왜?
왜 전분가루를 어째 찹쌀가루만.
<laughs> 정신 챙기세요.
저 위에 있다. 겉절이 맛있겠다. 약간 맵게 담가도 돼?
아, 뭐 너무 맵지 않으면 돼.
살짝.
어. 나는 재료 준비 다 끝났고.
나도 이제 양념장 다 만들었어.
그럼 나 이제 저
계란찜에
계란찜은 금방 하니까 우리 밥이나 좀 먼저 해주고.
자기 밥 줘.
우리 오늘 북어가 좀 많다. 포도 좀 줘야겠다.
달달한 게 괜찮아. 전부 다 달지?
응, 맛있다.
됐어?
응.
딱 됐어?
응. 그렇게 안 맵네.
좀 더 맵게 해도 돼?
아니. <laughs> 어, 조금 더 맵게 해도 돼.
아, 그래?
응. 아, 또 왜? 왜? 뭐가 문제야, 호두? 어? 왜 울어, 왜? 왜 울어? 어우, 색깔 너무 이쁘다.
우리 보리의 특별식. 보리 먹어.
이거 먹어.
보리 먹어.
이거 먹어.
알았어. 보리 먹어. 먹어. 아이고 맛있다.
뚜껑.
그리고 불을 키워?
이거 뚜껑. 응.
불을 키워야 되나?
아니, 아니. 아, 와.
어. 기름 퐁퐁퐁퐁 나오는 거 봐라.
어. 와, 김치 방금 담갔다.
와, 미쳤다 이거.
한번 쭉 찢어서 먹어볼까?
와, 나 집에 침이 엄청 고였어.
응? 음. 음! 나도.
어, 엄청 맛있다.
아, 이렇게 너무 먹고 싶었어.
어, 달큰해갖고 완전 내 스타일이야.
맛있어?
응. 와, 미쳤다. 와, 미쳤다.
와, 맛있다.
홍보하지 얼굴 다 흐르잖아.
너무 맛있다.
아, 진짜 맛있다.
별로 안 맵다.
어, 난 매운데?
꽤 맵게 맵게 했거든?
난 살짝 매운데?
진짜 맛있다.
아.
이번 게 제일 맛있다.
햄 싸서 먹고 먹어봐.
밥을 햄에 싸라고?
응. 싸. 빵 하나 찢어줄게, 입에다가.
와, 이거 너무 해보고 싶었어.
아, 들어갑니다. 와우. 맛있지? <laughs>
햄이 얇으니까 안 짜다.
음, 그러니까 얇게 썰었어, 내가 일부러. 야, 이거 쌈 싸먹는 거 아니야, 이거는?
와.
아.
계란찜.
음, 음, 잘했네.
아, 와, 진짜 잘했다, 오빠.
음.
오, 잘 만들었는데.
음. 맛있겠다.
너무 맛있다. 와, 앞으로 계란찜 오빠가 해.
오, 잘했네.
어. 아, 뜨거워.
먹어 먹어 또 먹어보자.
아, 이거 너무 좋아.
자기 이거 먹고 싶을 때 내가 찢어줄게. 음, 고맙다. 음.
아, 너무 맛있는데? 지금 배고파서 더 맛있어.
아, 진짜 맛있다.
음.
아, 살짝 매운데 난 달짝지근해갖고 맛있다.
음. 확실히 겉절이는 갓 담가야 맛있나 봐.
음.
와, 다른 반찬이 필요 없다.
아, 뜨거워. 어떻게 보면 되게 조촐한 반찬인데, 아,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다.
아, 맛있다. 아까 자기 밥, 밥 벗을 때 너무 많이 퍼준 거 아니야 그랬는데 먹다 보니까
와. 천하의 오빠가 김을 안 찾네.
아, 없어도 돼.
계란찜 파는 거보다 맛있어.
응? 음.
진짜 맛있다.
계란 일곱 개나 들었는데.
진짜?
음.
너무 맛있다. 계란 좀 적게 하고 물 좀 더 넣어도 되겠다.
음.
약간 탕같이. 와.
아.
응?
와, 땀난다.
와, 이 스팸 뭐야? 이거 스팸이야?
아니, 런천 미트.
아, 런전.
<laughs>
<laughs> 왜 이렇게 맛있냐, 이거?
이게 두껍게 썰면 맛 없, 짜고 맛이 없어.
아니, 하나도 안 짜고 맛있다, 이거.
음.
음.
음. 음. 쌈 싸먹는 것 같아. 음. 아, 이게 우리 밥 먹을 때
그래서 안내 말씀드렸습니다.
자기 원래 계란찜에 밥 비벼 먹는 거 좋아하잖아.
음. 너무 좋아해. 근데 지금 비벼 먹을 밥이 없어. <laughs>
<laughs> 나도 벌써 이만큼 먹었어.
음. 와. 음. 너무 맛있다. 조만간 한 번 더 먹어야겠어.
응?
내, 내 스타일로 엄청 맵게 만들어서. 이건 오빠 거.
응. 난 내 입맛에 딱 맞아 지금.
전보다 달짝지근하네.
어. 아삭아삭 해갖고 나는 갓 담근 김치가 너무 좋은 것 같아. 아,
진짜 맛있네.
아 진짜 맛있다.
음.
우리가 진짜 맛있나 보다. 대화가 없어.
말이 없어.
말이 없어.
<laughs> 나 진짜 너무 맛있다.
나 지금 계속 내 입속에 음식물이 끊긴 적이 없는 것 같아.
음. 와. 앞으로 이 레시피로 가야겠다. <laughs>
아니 보통 겉절이를 해도 이렇게 안 주잖아.
음. 음, 약간 이렇게 찢어 먹고 싶었어.
어, 썰어 놓잖아 자기가. 자, 이렇게 먹으니까 음, 맵다 매워.
더 맛있지? 매워?
어, 난 매워. 아,
음. 간도 딱 알맞아.
음.
와, 밥에 싸 먹으면 진짜 맛있다.
밥이 벌써 다 사라졌어.
근데 진짜 빨리 먹었다. 음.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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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응, 무겁다. 음, 음.
좀 미안한데 더 묻히면 어떡해.
<laughs> 음. 아우, 어떻게 갓 나온 이렇게 양념이 잘 뱄지?
음.
아, 미쳤다.
뜨거운 계란찜이랑 최고다.
너무 뜨거워. 맵고 뜨거우니까 어휴, 큰일 났는데. 밥을 먹고. 아, 와, 소름 돋았어 방금. 아. 야, 여보야, 스팸이 남는 게 말이 돼?
응? 와. 음.
아, 아, 미쳤다.
너무 맛있다.
밥이 없어. 아씨. 한 숟갈만 주면 안 돼?
다 가져갔잖아.
아, 괜찮아. 얼른 우리 끄고 라면 먹자. <laughs> 와우.
<laughs> 수제비까지 넣었다.
어, 실비 하나 먹어봐야겠다. 와, 수제비 미쳤다.
와.
아,
음. 음, 라면이랑 먹으면 맛있다.
음.
잘 어울리지?
완전 잘 끓였다.
응?
완전 잘 끓였어.
잘 끓였지?
음. 음.
원래 그래서 같이 먹는 라면이 맛있어. 음!
아.
아, 겉절이 맛있다.